자, 이천십일 년도 유월 평가원 가형 이십삼 번 문제를 우리가 한번 공부해 봅시다. 자, 문제가 여기서 다소 어려워 보이고 복잡해 보이지만 예, 미쉘 수학에서는 여기서 우리가 편안한 마음으로 간단하게 해결하는 어, 그런 공부를 해볼 거예요. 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 아닌 다항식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할 때 에프 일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어요. 에프 일의 값을. 자, 첫 번째 조건은 x가 무한대로 갈 때, 자, x세제곱 에프엑스 이거분의 이것이 자, 유한확정 값을 갖는다는 거예요. 자, 두 번째는 x가 영으로 갈 때, 자, x분의 에프 엑스는 사라는 역시 유한확정 값을 갖는다. 그러면 자, 우리가 이것을 어, 해석을 해야 되겠지. 영어만 해석이 있는 게 아니죠. 가라는 것을 해석해 봤을 때, 자, x가 무한대로 갈 때 유한확정 값을 갖는 경우는 분모와 분자의 차수가 같고 그 최고차항의 계수가 그 유한확정 값이다라는 사실을 이용하면 되겠죠. 위에서 한번 공부하고 갈까요? 자, 고득점을 위한 수능 비법. 자, 다항함수 에프엑스, 지엑스에 대해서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지엑스분의 에프엑스가 유한확정값, 그 값은 영이 아닌 상수를 가지면 f와 지엑스의 차수는 같고 최고차항의 계수의 비가 그 값이다라는 것이죠. 자, 그것을 이용한다면 자, 이 문제에서 근데 여기서 또 하나의 우리가 해결해야 되는 관건은 뭐냐면 이 다항함수 에프엑스가 몇 차식이라는 조건이 없다라는 것이 대부분 아이들이 이 문제를 해결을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여기서 하나 선생님이 팁을 준다면 자, 이러한 문제의 거의 대부분은 에프엑스가 삼 차식이라는 거예요. 거의 대부분은. 그러면 일단 에프엑스가 삼 차식이라는 전제하에 두고 자, 이 문제를 해결해 보도록 합시다. 그러면 첫째, 에프엑스가, 에프엑스가 삼 차식이니까 에이엑스 세제곱 더하기 랄랄라 이렇게 가는 식이라는 거예요. 여기 뒤에 있는 건 일단은 필요가 없고 여기서 이 a가 뭔지만 끌어내는 거예요. 왜? 그거의 계수의 비가 바로 사이니까. 그래서 자, 요거를 갖다가 보, 바로 여기다가 대응해 봅시다. 자, 가에서 자, 요게 그대로 대응해 봐요. x세제곱, x세제곱 곱하기 에이엑스 세제곱 계수만 보는 거예요, 지금. 자, 그 다음에 에프엑스 전체의 제곱이니까 일단 요거의 제곱을 구하면 어떻게 돼요? 에이제곱 x의 육 제곱이 되겠죠? 그 다음에 에프엑스제곱은 여기에다 x제곱을 넣게 되면은 a의 x의 육 제곱이 됩니다. 그럼 이거에서 이 최고차항의 계수는 각각 어떻게 나옵니까? a분의 a제곱 마이너스 a 이렇게 되지. 자, 이거를 약분하면 이것은 a 마이너스 일이 되면서 그 값이 바로 뭐가 된다? 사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a는 바로 오구나 라는 것을 첫째 가장 어, 어려워하는 그러한 어, 어려운 어, 부분을 우리가 해결했어요. 그럼 a가 오니까 자, 이러한 에프엑스라는 것은 오엑스의 세제곱 더하기 비엑스제곱 더하기 씨엑스 더하기 디라고 설정하고 들어가면 이제는 거의 칠십 퍼센트는 해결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자, 우리가 이 나에서 얻을 수 있는 걸 봅시다. 나라는 것은 자, x가 영으로 가는데 유한확정값을 가지니까 분모가 영으로 가면 분자도 영으로 가는 거죠. 분자도 영으로 간다. 그래서 에프 영도 영이 되는 거예요. 에프 영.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조건이 뭡니까? 어, 결과적으로 이 limit의 값이 사가 되는 그러한 식을 우리가 끌어내야 되겠지. 그러한 식을 끌어내는데 여기서 우리가 또 하나 또 알아야 되는 게 또 뭐가 있을까요? 로피탈. 로피탈 정리를 알아야 된다. 로피탈 정리라는 건 뭐냐면은 영분의 영꼴이라든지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인 경우에는, 이런 경우에는 이 주어진 이 limit 이 값을 어, 분모를 미분하고 분자를 미분해서 이거를 대입했을 때도 어, 이 똑같은 유한확정 값을 갖는다라는 거예요. 로피탈 정리. 자, 그래서 영분의 얘가 영꼴이 됐기 때문에 자, 이것을 한 번 더 미분해 봐요. 나를 한 번 더 미분해 봅시다. 그러면 한 번 더 미분하면 일분의 뭐가 돼요? 일분의 에프 투 다시, 에프 투 다시에서 x가 영을 넣게 되면은 음, 여기다 영, 이것이 사가 된다. 이렇게 됐어요. 알겠죠? 그럼 요 조건하고 위에 있는 요 조건을 가지고 와서 에프 영, 이 두 개의 재료가 준비가 됐다. 이런 얘기죠. 이 두 개를 가지고 우리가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아, 짐작이 됩니다. 자, 그럼 요거를 갖다가 일단 한번 미분해야 되겠지? 한번 미분하면 에프 는 십오 엑스제곱 이비엑스 더하기 c. 여기서 에프 영은 영이기 때문에 c는 영이 되고요. 한 번 더 미분해요. 한 번 더 미분하면 삼십 엑스 더하기 이비. 자, 이것인데 에프 투 두 번 미분한 거 이거에다가 영을 집어넣게 되면은 영을 집어넣게 되면은 자, 이것이 이비가 되지. 이비, 이비가 되면서 이거의 값이 바로 뭐가 됩니까? 사가 된다는 거예요. 사가 된다. 그래서 이비는 이비는 사가 돼서 B값은 바로 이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어. C도 구했고 E도 구했어요. 그럼 우리가 D라는 건 신경 쓸 필요가 없죠. 왜? 문제 자체 내에서 미분한 거의 값을 구하기 때문에 에프엑스 미분한 거 D는 어차피 상수이기 때문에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은 에프 이를 구하려면은 우리가 이제 에프 이 값만 구해보자. 에프 이 여기다가 B 대신에 이를 넣고 C 대신에 영을 넣어봐요. 십오 엑스 제곱 더하기 사 엑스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주어진 문제는 에프 일이 되겠지? 에프 일 하면은 집어넣으면 바로 십구가 됩니다. 십구. 그래서 이 답은 십구라고 구할 수가 있어요. 이 사 점짜리를 우리가 어, 비교적 여러 가지 장황한 식을 쓰지 않고도 핵심적인 것만 뽑아보는 그런 안목을 가지고 있다면은 이렇게 어렵지 않게 구할 수가 있을 거예요. 알겠지? 그러면은 이, 이 문제에서 살짝 등장했던 뭐가 있죠? 로피탈 정리라는 거가 있어요. 로피탈 정리. 자, 이것을 다시 한번 더 얘기해주면, 자, 주어진 그 식에서 예, 영분의 영꼴이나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인 경우에는 이것을 예, 분모 분자를 한 번씩 또 미분했을 때의 값도 같다라는 사실이고, 그리고 이제 이 로피탈 정리를 이용해서 문제를 굉장히 긴 식의 문제도 어, 개념에 맞춰서 식을 오래 쓰지 않아도 값이 금방 나오는 그러한 문제들을 선생님이 또 추려서 여러분들에게 자세히 요거에 관련된 문제를 알려줄 기회를 가질게요. 자, 수고했어요.